안녕하세요, 라쥬리나예요. 오늘은 고객요청 공동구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멜란티란 앰플 진행할 때 미네랄 겔 육십 밀리리터 덜어드렸죠? 다들 아시죠? 그거 써보시고 너무너무 좋다고 이거 그냥 천 밀리리터라도 구입하고 싶으시니까 공동구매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이 또 들어왔네요. 또 왜 더 양이 많게 느껴지냐면 정말 고농축이에요. 겔이 이렇게 고농축일 수가 없거든요. 펌핑을 하면 너무 이게 고농축이라 뻑뻑해가지고 세럼통에 넣으면 이게 뻑뻑해서 안 나올 정도로 아주 고농축이에요. 근데 얼굴에 바르면 스르르 녹아버려요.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들이 활용만 잘하시면 진짜 이 좋은 거 그냥 늘 사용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디 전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이게 스파 제품이에요. 이타카 스파가 전국적으로 많이 있잖아요. 그 스파에서는 얘를 온몸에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고 욕조에 스파 제품을 일단 풀고 그 바른 상태에서 그 안에 들어가서 전반적으로 이 성분들을 흡수시키고 몸에 보습감을 주고 그러고 스파를 하고 나온 다음에 전체적으로 또 바디로션으로 발라줍니다. 모델링 베이스, 마스크의 베이스로 사용하셔도 돼요. 여드름 피부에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항염, 항균에 너무너무 좋고 진정, 코스멜란이나 액션, 멜란티란 할 때 얼굴이 좀 조금 건조하거나 조금 붉거나 아니면 각질을 밀고 나서 얼굴 좀 따가우실 때, 그럴 때 진정으로 쓰셔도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얘가 사해소금의 미네랄이기 때문에 각질을 벗기고 나서 따가울 때 쓰시는 거는 좀 피해주시고 따가운 감이 없으실 때부터 진정으로 써주시면 좋아요. 이제 봄, 여름 앞으로 쭉쭉쭉쭉쭉 가잖아요. 크림 종류 안 바르고 싶으실 거예요. 특히나 남성분들, 우리 남편분들 그냥 크림 대용으로 바르셔도 되고요. 아침에 크림 대용으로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나가시면 됩니다. 로사메르소 이타카 제품이고요. 원래 얘는 오 리터로 나와요. 오 리터면 진짜 이만큼 샵에서만 사용하시는 걸로 나오는데 수입하시는 회사에서 천 밀리리터로 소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주 성분은 Absolute Rose. Rose 중에서도 정말 best of best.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해소금에 미네랄 성분이 다 들어있고 알란토인, 하마멜리스, 키토산, 어, 그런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또 아시죠? 이타카는 천연 아로마, 그냥 자연유래 성분만 가지고 화학적인 어떤 그 어떤 것도 하지 않는 회사인 거 아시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아토피 피부에도 되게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너무 심각한 아토피만 아니시면 보습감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거 바르고 얼굴에 바르고 진짜 열나고 건조할 때 그 촉촉함이 정말 오래 가요. 진짜 이번 공동구매는 이타카 미네랄 겔 천 밀리리터랑 우리 모델링 요즘에는 홈케어로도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모델링 중에서도 베스트, 아주 베스트 골드 모델링. 제가 어, 계속 쭉 진행하던 제품이에요. 에스제이 코스메틱의 골드 모델링. 정말 너무너무 유명하고 정말 너무너무 좋은 제품인데, no 석면, no 탈크, no 방부제, no 광물유, no 파라벤, no 인공향. 그렇게 안 좋은 성분들을 쫙 다 빼고 콜라겐, 캐비어, 우리 이십사 케이 골드 가루 그런 거 그냥 다 들어있는 애예요. 그래서 얘로 모델링 하시라고 모델링 하나 같이 이렇게 드릴게요. 얘 모델링은 따로 구입하시면 팔만 원이 소비자가예요. 그리고 미네랄 겔은 소비자가는 십칠만 칠천 원이에요. 근데 요번에 공동구매로 요렇게 같이 드릴 거고, 가격이나 이런 거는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써보셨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어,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이제 써보신 분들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좀 있고, 그리고 요렇게 드리면서 덜어 쓰시라고 제가 요거 통을 하나 드리려고 그랬더니, 아, 또 이거 빈 채로 드리기 또 너무 좀 가시기 해가지고 그냥 육십 밀리리터 담아 드릴게요. 이거 한 통. 그래서 이거 먼저 쓰시고, 쓰시고 몸에는 그냥 이거 채 쓰시는 게 더 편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또 덜어서 페이스 사용하실 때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제가 요거 하나 더 드릴게요. 이렇게 육십 밀리리터 덜어서 여기 담아서 드리는 거예요. 자, 요거까지 같이 드리는 거, 요렇게 같이 드리는 공동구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법은 바로 갈게요. 미네랄 겔 모델링하고 같이 사용하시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세안하시고 어, 일차적으로 닥토나 각질 제거 먼저 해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고 늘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잊지 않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미네랄 겔을 충분히 얼굴, 목 이런 데 다 발라주시고 모델링 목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죠. 근데 혼자서 모델링을 목까지 하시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 얘가 막 흘러내리고 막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좀 조금 좀 되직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자, 저는 일단은 닥토로 얼굴을 먼저 닦아주고요. 이제 점점 더워지고 여름이 될 때 여러분들 선번이나 자외선 좀 많이 노출되셨을 경우, 아니면 골프 치시고 난 다음에 얼굴 진짜 되게 막 열받잖아요. 그럴 때 진짜 이 미네랄 겔로 이 모델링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자, 제가 이렇게 일부러 앞에가 이렇게 긴 거를 구해서 여러분들 드려요. 이렇게 하시기 편하라고. 자, 이렇게. 자, 되게 되직한데요. 바르면은 너무 부드럽게 쫙 녹아요. 거기에 로즈향. 하, 너무 좋죠. 이마 충분히 좀 넉넉히 발라주세요.
내가 조금 더 열이 받아 있거나 문제가 되신다라고 하시는 부분은 조금 더 넉넉하게 발라주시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지금 이 미네랄 겔을 바르고 나면 수분감이 있잖아요, 얼굴에. 이 수분감이 있기 때문에 모델링을 정말 조금 더 되직하게 하셔야 돼요. 모델링이 질리면 막 흐르고 여러분들 뭐 너무 힘들어요, 하시기에. 근데 요즘에는 모델링도 집에서 너무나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사용법을 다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그냥 조금 좀 되직하게 하셔라. 그것만 염두에 두시면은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골드 모델링. 입자도 너무너무 곱고 얘는 어, 다 나중에 마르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누르면 다른 것들은 이렇게 갈라져요. 쫀득한 게 아니라 갈라져요. 얘는 쫀득하게 안 갈라져요. 그만큼 정말 곱고 유해 성분이 다 안, 전혀 안 들어있다는 거. 어느 정도 양인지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잖아요. 보여드릴게요. 한 이 정도? 이 스파츌라로 이렇게 듬뿍 듬뿍 두 번 정도 한 거예요. 너무 적어도 바르시기 어려워요. 오히려 조금 넉넉히 만들어서 나머지는 그냥 버리시더라도 약간 넉넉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저는 마시는 생수로 만, 만들 거예요. 어느 분들 보면은 뭐 토너로 해라, 앰플로 해라 이런 얘기 많은데 저는 그냥 정수물로 하는 거 좋아하고요. 정말 더더더 좋은 거는 이렇게 아로마를 한 방울씩 넣어주시면 정말 좋아요. 아로마 갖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니까 제가 오늘 아로마 한번 넣어서 하려고 하거든요. 얘는 로즈고 얘는 미르예요. 로즈 넣을게요. 얘도 로즈니까. 한두 방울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넣어도 아깝고. 자, 한 두 방울 정도 들어갔고요. 자, 물 조금씩 넣으면서 양을 보셔야 돼요. 자, 고무볼에 드린 이유는 이렇게 잘 여러분들이 들고 하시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자, 지금 한 이 정도 좋아요. 이 정도 느낌. 어, 많이 빨리 뚝 안 떨어지고. 볼부터 넓은 부분부터 하시는 게 더 편하거든요. 하, 로즈 향 너무 좋습니다. 이쁘게 뭐 하실 필요는 없는데 꼼꼼하게 다 발려지게 하시는 거는 중요해요. 또 덜어서 얼굴 전체. 저는 지금 화면을 보고 있지만 여러분들 욕실 같은데 거울 보고 하시면 더 쉬우실 거예요. 이마. 이마는 되도록이면 좀 나중에 얘가 흘릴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 되직하면요 안 흘러요. 근데 이보다 더 질게 하시면 흘러요. 백 퍼센트 흘러요. 우리 얼굴에 열이 있기 때문에 질게 하시면 점점 더 더 질어지거든요. 인중도 포기 못하죠. 남아있는 걸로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해서 살짝 도톰하게 하신다 생각하셔야 떼기 좋아요. 너무 얇으면 거기가 막 가루가 생겨가지고 떼기 어렵거든요. 최대한 남아있는 걸 다 박박박박 모아서. 자, 제가 지금 하는 양도 얼굴 사이즈에 따라 또 다르잖아요. 얼굴 작으신 분들은 저보다 더 조금 하시면 되고, 또 나는 좀 넉넉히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좀 양 더 늘려서 하시고, 한번 하시면 양은 파악이 됩니다. 자, 요렇게 발라두시고 얘가 바짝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떼신 다음에 일단은 얼굴 한번 감탄하시고 <laughs> 그리고 기초 제품 순서대로 쭉 발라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기초 제품 다 쭉 안 바르고 그냥 미네랄 겔만 듬뿍 바르고 잘래. 어우, 좋아요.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특히나 여드름 피부들, 여드름 뾰루지 나신 분들 그렇게 하시면은 어, 항균 항염에도 되게 좋고 또 미끈덕거리지 않으니까 요즘에 고등학교 애들 등드름도 되게 많잖아요. 이거 발라주고 이렇게 고무팩 해주셔도 너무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공동구매 올라가고 열흘 동안 진행을 하기, 할 거예요. 어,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라쥬리나는 사랑입니다.